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근두근 거짓말 탐지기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생명카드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2명일 때는 이 생명카드 2개짜리가 그려져 있는 거를 한 장씩 가집니다. 그리고 3에서 4인일 때는 이 생명 토큰의 뒷면은 하나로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가지시면 됩니다. 각자. 그리고 5명에서 8명까지는 2명과 같이 이 생명카드를 가지면 됩니다. 이 기계를 시작하려면 우선 이 큰 빨간 버튼을 누르면 삐로리 소리가 나면서 시작이 되고요. 여기 두 개의 홈에 질문을 받는 사람의 손가락을 놓습니다. 그러고 질문을 하는 사람은 이 큰 버튼을 누르고 질문을 합니다. 예를 들어 나는 강아지를 무서워한다. 그러면 질문을 받는 사람이 예 라고 하면 우선 질문을 하는 사람이 이 큰 빨간 버튼에서 손을 떼고 여기 빨간 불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고 난 다음 질문을 받는 사람의 손가락을 뗍니다. 여기 초록불이 들어오면
진실을 얘기한 거죠.
진실을 얘기한 거고, 이 주황불이 들어오면 불안정하다는 뜻이고, 빨간불이면 그 사람이 말한 게 거짓이므로 이 생명 하나가 뺏깁니다. 자, 이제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? 네파탐지기를 쓰고요.
쓰고요. 자, 질문 카드를 한 장 뽑아서.
저는 질문 카드에서 질문을 하나 뽑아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.
질문 종류가 무려 400가지가 넘어요.
그렇게나 많아요?
네.
와,
어마어마하죠.
이 질문들을 다 누가 만들었을까요?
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만들었겠죠?
자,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자,
자, 저는 빨간 버튼을 누르고 나는 잠꼬대를 한다.
<laughs>
대답해야죠. 뭐.
그걸 어떻게 알지? 아마도 할 거예요. 예.
오, 진실! 잠꼬대를 하네요. 제가 자면서 엄청 맞았거든요.
아니, 그거랑 그거랑 다른 거 아닌가요?
그래요?
잠꼬대는 잠자면서 말하는 거잖아요.
그랬어요?
나는 길을 걷다가 껌을 밟은 적이 있다.
예. 껌을 밟은 적이 있죠? 없네.
거짓 안 밟았네요.
없네요.
<laughs> 아니, 잘 확신하진 않았어요, 근데.
<laughs>
먼지였나봐요, 그게.
<laughs> 하긴 먼지가 뒤덮인 껌이 있긴 하죠.
네. 자, 또 바로 질문 들어갑니다.
손도각 올리셔야죠.
나는 학교 가는 게 좋다.
<laughs> 예.
학교 가기 싫은 거야! 이런! 뇌파 탐지기 빨리 끼세요.
아니,
무시우지 마시고.
아, 그냥 이것만 끼면 안 돼요?
안 돼요. 그러면 뇌파가 전달이 안 돼요. 이런, 우리 딸이 학교를 가는 게 싫어했어요. Oh my God.
아니.
Oh my God. 자, 그러면 다음 문제를 내보시죠.
자, 다음 문제 내겠습니다.
손가락 올리시고 뇌파를.
대화가 빠졌어.
<laughs> 뇌파를 연결을 좀 하시겠습니까?
그냥 연결 못하겠어요.
나는 새끼손가락으로 코를 판다.
아니,
진실! 진실!
대답해주세요.
진실!
아니요?
아니래.
새끼손가락으로는 아파.
오.
새끼손가락 파니까 맞네요.
<laughs> 새끼손가락으로는 아파.
새끼손가락으로 후비적, 후비적 가던 모습이 갑자기 떠오르네요.
아니. 반쪽알이나 나고.
진지하게 좀 하실래요?
네. 기다리는 게 지루해요, 지금.
자, 아, 네.
저기 먼저.
죄송합니다. 나는 웃을 때 돼지 소리가 난다.
나네요.
<laughs>
진실과 거짓.
네.
맞다, 네.
오,
맞다! <laughs> 오, 이 탐지기가 정말 정확해요. 돼지 소리 나요, 지금.
마녀 소리도 나는데.
그래요, 알았어요. 다음 문제 한번 내보시죠.
바로 내겠습니다. 나는 잘 때 침을 흘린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그런 적은 없는데요.
맞는 것 같은데?
아니요.
아, 오.
진실! 오, 진실 파란불 들어왔어요.
침은 안 흘리고 방구는 끼나 보죠?
<laughs> 안 껴요. 없다고 아까 전에 나왔었잖아요.
자, 다음 문제.
나는 좋아하는 이성 친구가 있다.
오,
네.
있다.
없다!
없다. <laughs> 안타까워.
<laughs> 없다, 없다, 없다. 다행이다. 벌써부터 이성 친구가 생기면, 아니야. 그때까지, 나중에 어른 돼서 결혼할 때까지는 안 가겠지. 결혼은.
뭔 소리예요?
결혼할 때까지는 그렇게.
지금 좋아해도 이제 결혼할 때까지 계속 가진 않는다는 소리지.
아, 자존심이 좀 상했나 봐요.
<laughs>
다음 문제 내볼까요?
자, 이 치명적인 겁니다. 나는 하품할 때 입을 가리지 않는다.
<laughs> 네! <laughs>
맞네. 오, 진시.
가리라고 안 하면 절대 안 가려요.
볼까요?
자, 마지막 한 문제. 나는 좋은 학생이다.
네.
불량 학생이었어! 아, 이런, 내 딸이 불량 학생이라니! 좋은 학생이 아니었어.
<laughs> 이렇게 하다 생명이 다 떨어지면 그 사람은 지고 마지막까지 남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 하지만 자신이 생각한 거와 반대로 나올 수도 있어요. 지금까지 두근두근 거짓말 탐지기였습니다.